십삼 번 다음 대화에 나타난 문화 이해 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문화 이해 태도 A에서 C에 대해 설명해 볼까요? 갑 A와 B 모두 문화 간 우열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럼 C가 상대주의겠네요? 우열이 안 존재하는 거. 을 A는 C와 달리 다른 사회의 문화에 대해 배타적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럼 A가 자문화 중심주의고요. B가 사대주의겠네요. 병, B는 C와 달, A와 달리 뭐뭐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자문화의 정체성 상실 뭐 이런 거겠네. 세 학생 모두 잘 이해하고 있어요. 틀린 애는 없다는 얘기네요. 이것도 문제 개같이 만들면 뭐 누구는 잘 대답했는데 누구는 틀렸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또 엿먹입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어렵게 못 내니까 그딴 장난질이나 치고 있죠. 협작질이나 하고 있습니다. 일 번 A는 자문화에 대한 객관적 이해를 가능, 가능하게 한다. 그건 C죠. B는 자문화를 다른 문화, 다른 사회에 이식하는 것을 당연히 생각한다. 그는 자문화 중심주의예요. A는 B와 달리 자문화의 고유의, 고유성을 상실할 우려. 그건 B죠. C는 A와 달리 각 사회의 문화가 형성된 역사와 사회적 맥락을 중시한다. 맞네요. 오 번 가에는 자문화와 다른 사회 문화 간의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둘 다 그래요. A, B. 예, 달리라 그러면 안 돼. 틀렸습니다. 그 자문화 중심주의와 사대주의는요, 그 역사적 맥락, 실제로 이 개념이 등장하게 된 실제 맥락은 서구 중심주의예요. 서구 중심주의. 이게 다 서구 중심주의입니다, 사실. 사대주의라는 말은 서구에는 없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어, 다른 개념도 없습니다. 사대주의가 그 우리나라 중국, 조선시대 때 중국을 이렇게 떠받든 거 사대주의라 그러는데, 이거랑 비슷한 행위 자체가 서구에 없어요, 사실. 왜냐하면 서구는 그러니까 이런 문화인류학이 발전하고 이런 문화적 개념이 만들어졌을 때, 그때 서구는 십구 세기의 서구인데, 그때 서구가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갔거든요. 그래서 자기네 문화가 최고였어요. 그 자문화 중심주의가 곧 서구 중심주의예요. 그리고 다른 문화는 전부 다 이상한 문화지. 그래서 이걸, 이거에 짝이 되는 게 그거잖아요. 오리엔탈리즘. 그 반대로 사대주의는 뭐냐면은 그때 서구에 의해서 식민지 되었던 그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이 우리는 왜 이렇게 식민지가 되어서 억압받고 고통받고 있을까? 쟤네는 어떻게 저렇게 잘 나갈까? 아, 우리 문화가 열등하고 쟤네 문화가 뛰어나구나. 우리 문화 버리고 쟤네 문화 받아야겠다. 그래서 서구 중심주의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서구 중심주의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사대주의라는 개념은 좀 어색해요. 문화인류학 자체에서. 왜냐하면 문화라는 건 기본적으로 자문화, 우리 모두는 자연스럽게 자문화 중심주의자입니다. 인간은 기본이 자문화 중심주의예요. 왜냐하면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던 거니까, 태어나면서부터. 그래서 이게 옳은 거라 생각하고 좋은 거라 생각하고 익숙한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타 문화를 접하다 보면, 아, 그게 아니구나. 우리 문화도, 어, 유일무이하고 제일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 문화 중에 하나일 뿐이구나 라는 객관적 태도를 가질 수 있는데 그게 상대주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구 중심주의와 상대주의가 이렇게 대비되는 거지. 사실 이렇게 세 개로 대비하는 거는 우리나라 교과서에서만 할 일이지.